오늘 부산 경남 지역 대체로 맑겠지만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화에서나 볼 법한 짙은 황사가 부산 경남을 덮쳤습니다.
황사를 피하고 싶었어. 황사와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우리 몸은 지금 비상사태. 봄철이면 찾아오는 불청객 황사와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게 급선무인데요. 그래서 테마 맛집이 준비한 오늘의 맛집, 지금 출발해보시죠. 첫 번째 테마 맛집이 찾은 곳은 바로 부산 기장군인데요. 촬영 전 반드시 해야 할 손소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이제 황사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줄 주인공은 대체 어디에? 뭘 그렇게 맛있게들 드시나 봤더니 여기도 미역국, 저기도 미역국, 죄다 미역국을 드시는 손님들. 일단 주방부터 찾아가 보는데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수두룩한 미역, 네가 오늘의 주인공 맞니?
사장님, 근데 미역이 황사랑 미세먼지에 좋나요?
예, 미역에는 히스타민 성분이란 거하고 그리고 요오드, 칼슘, 칼륨 이런 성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 그 중금속 같은 것도 배출이 되고 피 건강이나 이런 데도 좋습니다. 참 좋은 음식이죠. <laughs> 예.
이렇게 좋은 건 줄 알았으면 진작에 먹을걸. 그리고 요 때깔 좋은 미역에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기장 미역이 유명하잖아요. 저희 가게도 기장에 있고요. 이 마을에 나오는 미역을 직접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자연건조 미역을 직접 쓰고 있고요. 염장 미역 아니고 저희가 직접 날마다 손으로 직접 빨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염장 미역을 쓸 경우엔 염장 과정에서 좋은 성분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지만 이곳은 가공되지 않은 미역을 바로 가져다 쓰기 때문에 맛과 영양이 그대로라고요. 이제 육수를 준비하는 사장님.
사장님, 육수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예, 저희 육수는 가자미, 조개, 바지락, 게조개 이렇게 세 가지 이제 해산물을 넣고요. 들깨, 참깨, 백태 이렇게 해가지고 6가지 재료 갖고 한 4-5시간 끓이 우려냅니다.
사장님, 근데 미역국 하면 간장 베이스 아닌가요?
예, 예. 집에서 편하게 드시기에는 그 방법이 좋긴 한데 미역을 제대로 우려내가지고 맛있게 드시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따로 육수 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신선함의 끝판왕 미역을 볶아주고요. 큼지막한 가자미 한 마리를 또, 그리고 오늘의 비법 육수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완도산 전복까지 넣어주면 황사를 물리칠 오늘의 미역국 완성! 보양식 남부럽지 않은 오늘의 주인공 나옵시오! 가자미의 오동통한 살과 실한 전복은 한상의 콜라보를 자랑하는데요. 거기에 미역의 깊은 맛이 우러난 국물까지. 황사를 핑계로 계속 먹고 싶은 맛! 목구멍 속으로 쑥쑥 내려가는 미역이 손님들의 기관지 청소를 반지르르하게 해줄 것 같은데요.
와, 진하다 진짜. 이게 미역이 기장 미역을 사용해서 그런지 미역도 완전 쫄깃쫄깃한데 진짜 국물은 진한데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기장미역으로 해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
가자미의 깊은 맛과 미역이 잘 어울려져서 엄청 진하고 맛있어요.
미역 국물은 진하고 너무 구수하니 맛있네요, 진짜.
이 미역이 또 미세먼지랑 황사 이럴 때 먹으면 몸에 되게 좋다고 하던데 오셔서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맛있네요.
미세먼지를 피해 찾아간 곳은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맛집인데요. 가게 입구부터 심상치 않음이 느껴집니다. 약선 요리 전문점의 비밀을 파헤쳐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근데 약선이 뭐예요?
약선이란 약이 되는 음식을 말하는 거고요. 자, 약재뿐만 아니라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음양오행의 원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음식을 총칭해서 말하고 있고요. 저희 고등어 김치찜은 그런 약선을 이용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의 주인공인 바로 고등어. 요 고등어에 풍부하게 함유된 아연 성분이요, 미세먼지로 인한 중금속이 체내에 쌓이는 걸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이곳의 두 번째 주인공, 잘 익은 김치를 썰어주고요. 여기에 심상치 않은 육수를 들이부어주는데,
사장님, 육수에는 뭐가 들어가나요?
육수에는요, 무하고 양배추, 양파 등이 들어가고 저희 육수는 한 2시간 이상 은근한 불에 푹 우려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육수를 사용할 때 그 육수뿐만 아니라 쌀뜨물도 같이 넣고 있습니다.
사장님만의 특제 양념장을 넣어 보다 깊은 감칠맛을 내줍니다. 그런데 잠깐, 의문의 액체가 또 들어가는데,
사장님, 방금 넣으신 건 뭐예요?
저희 집의 비법인데 저 한약재를 우린 거예요. 저기 황기, 황칠, 오가피 여러 가지 약재를 우려가지고 이렇게 냄새도 잡을 겸 또 이렇게 궁합도 맞춰서 넣는 거예요.
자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장님의 따뜻한 정성과 맛이 보다 오래 간직될 수 있도록 돌판에 옮겨주는데요. 오감을 만족하는 고등어 김치찜이 완성됩니다. 사장님의 세심한 정성이 가득 담긴 이곳의 주인공 고등어 김치찜. 보기만 해도 식욕이 샘솟는 비주얼은 물론 맛도 끝판왕이라는데요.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생고등어에 뭐 김치 맛이 잘 배가지고 양념이 잘 어우러져서 맛이 칼칼하고 맛이 좋습니다.
김치하고 어우러지고 고등어도 신선해서 육질도 좋고 밥도둑인 것 같아요.
이 집 음식이 약선 음식이라 몸에도 좋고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고등어 많이 먹으면은 뭐 황사에도 도움이 된다니까 많이 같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곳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우롱차까지 후식으로 나오니 입가심까지 완벽한데요. 차 한잔의 여유로 황사 스트레스 안녕. 마지막 테마 맛집이 찾은 곳은 부산 연제구. 이곳엔 어떤 음식이 숨겨져 있을까요?
여기 황사에 좋은 음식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 예, 여기 이거예요.
이거 뭐예요?
녹두입니다.
삼계탕에 빠질 수 없는 환상의 짝꿍 녹두. 이 녹두는 노폐물을 배설시켜 해독작용을 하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데요. 이곳의 대표 메뉴를 할 수 있는 녹두 삼계탕. 손님들이 정신없이 빠져들어 먹는 이 녹두 삼계탕의 비밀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 비밀은 바로 이 닭에 있었으니.
삼계탕은 닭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토종 닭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일반의 통닭집에서 먹는 그 통닭하고 두 개를 교미를 시킨 그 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닭이 아무래도 육질이 쫄깃하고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닭의 속재료를 가득가득 넣어주는데요.
사장님, 닭 안에는 뭐가 들어가나요?
예, 닭 안에는 밤, 대추, 은행, 마늘, 찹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제 삼계탕의 육수를 준비하는 사장님. 그런데 갑자기 등장한 사골이 웬 말입니까?
예, 저희 집 육수는 닭을 삶을 때 사골과 같이 삶습니다. 그래서 닭의 특유한 그 잡내도 없어지고 그다음에 육수가 그 사골의 깊은 맛이 우러나오는 게 저희 집 육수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김치를 사서 쓰는 것이 아닌 사장님이 직접 김치를 담근다는 사실. 귀찮더라도 이렇게 손수 김장을 담가야만 직성이 풀린다는 사장님. 사장님의 남다른 정성도 이제 알아봤겠다. 본격적으로 손님들에게 나갈 삼계탕 준비. 먼저 몸에 좋은 녹두를 가득가득 넣어주고 오랜 시간 끓인 사골 육수를 투하. 잘 익은 닭과 녹두는 한 번 더 올려주는 센스까지. 보양식의 대표 주자라 불리는 삼계탕. 요 이름값 톡톡히 치를 것 같은 뽀얀 자태를 마음껏 뽐내는데요. 내 안에 녹두 있다. 녹두를 가득 품어 건강 만점입니다.
어허.
닭은 정말 부드럽고 정말 느끼하지 않고 좀 쫄깃한 맛도 있고 참 좋습니다.
육수 고기 들어가는 것 치고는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야. 먹고 나면 뒤끝이 좀 깨끗해요.
녹두가 황사하고 미세먼지 예방에 좋다고 하는데 녹두가 많이 들었거든요. 이거 먹고 나면은 뭐 황사 미세먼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laughs>
녹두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굉장히 맛있어요. 다음에 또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삼계탕 맛을 끝내주죠. 다른 집에 비해서 좋고 지금 땀나는 거 보시죠.
이렇게 땀을 철철 흘려가면서 진짜 보신됩니다. 국물도 끝내주고요. 맛있습니다. 자, 많이 물어오세요. <laughs>
더 이상 황사 미세먼지 두렵지 않다. 우리의 호흡기 건강을 책임져줄 미역, 고등어, 녹두의 화려한 변신 어떠셨습니까? 봄의 불청객 황사와 미세먼지를 물리쳐줄 오늘의 맛집으로 봄철 면역력도 챙기고 스트레스도 풀어보세요.